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하이스트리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에프오엠씨 발표 이후 비트코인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하이스트리트는 특정 세력의 작전으로 상처만 남긴 추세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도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며 강한 반등을 반복하고 있는 만큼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사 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새롭게 떠오르며 일확천금을 노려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에프오엠씨 회의록 발표 전후로 매우 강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현재 이러한 강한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지지받고 반등함과 동시에 전고점 돌파를 염두에 두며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이스트리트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이스트리트는 쇼핑과 게임을 통합한 상업 중심의 메타버스입니다. 캐릭터의 커스터마이징을 위해 실제 브랜드의 제품을 끝없이 공급하고 엠엠오알피지 중심의 기술은 플레이어가 독특한 엔에프티를 만들고 수익을 얻으며 게임 플레이를 고도화합니다. 그 외에도 파트너십을 맺은 브랜드와 메타버스 내의 토지를 매매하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이스트리트 코인은 하이스트리트 플랫폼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게임 참가 비용, 게임 내의 통화 및 거버넌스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다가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인데요. 물론 비트코인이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았던 이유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직 낙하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특정 세력의 물량 털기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반감기 이후의 흐름 특성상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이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의 정확한 타점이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 밀렸다 갈 가능성이 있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서 단기적으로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보다는 눌렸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이 파, 삼 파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 타점 혹은 신규 진입 타점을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미 빠져나갈 거래량, 자, 물량들은 다 나갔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자, 얼마든지 추세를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흐름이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손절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미 지금 손절하기엔 늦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홀딩을 했다가 추가 매수 타점을 잡거나 아니면은 이런 주요 매물대로 판단이 되는 매물대 위에 안착이 됐을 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비중을 높이고 평단가를 낮추면서 치고 올라가면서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라인에서 만약 버티게 될 경우에는 단기 반발 매수세가 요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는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이 라인까지는 단기적으로 약 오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박스권이 이렇게 만들어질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손실을 줄여주시고 수익을 극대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하이스트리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하이스트리트 말고도 다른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상담을 원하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